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혈관 건강을 위한 완전 정복 가이드를 준비했습니다. 5대양 6대주를 항해하면서 세계 각국의 건강 비법들을 직접 보고 배운 것 중에 과학적으로 검증한 내용들을 모두 담았어요. 혈압이 걱정이신 분들, 손발이 차가우신 분들, 콜레스테롤 때문에 고민인 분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모든 해답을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혈압 관리에 좋은 건 4가지. 먼저 혈압 관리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혈압약도 중요하지만 매일 먹는 음식으로도 충분히 관리할 수 있어요. 첫 번째, 마늘입니다. 마늘 속 알리신 성분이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춰줍니다. 하루 한쪽씩만 드셔보세요. 특히 마늘은 정말 강력합니다. 제가 지중해 지역을 항해할 때 본 것들인데 그 지역 사람들이 마늘을 정말 많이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심장병 발생률이 낮은 거였어요. 두 번째, 등푸른 생선이에요. 고등어, 꽁치, 삼치. 이런 생선의 오메가3가 혈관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일주일에 2번만 드셔도 효과가 있어요. 선박에서 신선한 생선을 자주 먹었는데 선원들 중에 혈압 문제 있는 분들이 정말 적었거든요. 세 번째, 시금치입니다. 시금치에 들어있는 칼륨이 우리 몸의 나트륨을 밖으로 내보내줍니다. 된장국에 넣어서 드시면 더욱 좋아요. 네 번째, 검은콩이에요. 검은콩의 안토시아닌이 혈관을 보호하고 탄력을 높여줍니다. 밥에 넣어서 드시거나 콩자반으로 드셔보세요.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것 5가지. 다음은 몸을 따뜻하게 하는 음식들입니다. 특히 겨울철에 정말 중요한 내용이에요. 첫 번째, 생강입니다. 생강의 진저롤 성분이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손끝 발끝까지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생강차로 드시면 가장 좋아요. 북유럽 항해할 때 배운 건데 추운 지역 사람들일수록 이런 따뜻한 성질의 음식을 정말 잘 활용하더라고요. 두 번째, 양파예요. 양파의 황화합물이 체온을 상승시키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합니다. 국물 요리에 넣어서 드세요. 세 번째, 고추입니다. 고추의 캡사이신이 몸에 열을 내게 만들어줍니다. 김치나 고춧가루로 적당히 매콤하게 드시면 돼요. 우리나라 전통 음식들도 마찬가지예요. 김치, 고추장 모두 몸을 따뜻하게 하는 지혜가 담겨 있어요. 네 번째, 꿀에 계피 타서 드시는 거예요. 둘 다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몸을 금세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다섯 번째, 둥글레차입니다. 우리 할머니들이 겨울에 항상 끓여주시던 그 차, 정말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혈압관리 체크 방법. 혈관 나이를 간단하게 체크하는 방법입니다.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눈을 감고 한 발로 서는 거예요. 먼저 준비사항부터 말씀드릴게요. 넘어지지 않도록 벽 근처에서 하시고 바닥이 미끄럽지 않은 곳에서 하세요. 주변의 물건도 치워두시고요. 자, 이제 해보시죠. 두 눈을 감고 한 발을 들어서 30초 동안 서 있어 보세요. 30초 이상 서 있을 수 있으면 혈관 나이가 젊다는 뜻이에요. 균형을 잡지 못하고 흔들리거나 발을 내려놓게 되면 혈관이 좀 피곤한 상태일 수 있어요. 이 테스트는 혈액순환과 균형 감각을 동시에 체크하는 거예요. 이 방법은 선박에서도 자주 사용했던 건데 선원들의 건강 상태를 빠르게 체크할 때 정말 유용했어요. 하지만 이건 참고용이고 정확한 혈관 검사는 병원에서 받으셔야 해요. 콜레스테롤 관리법. 마지막으로 콜레스테롤 관리법입니다. 첫 번째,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의 단일 불포화 지방이 나쁜 콜레스테롤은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높여줍니다. 샐러드에 넣어서 드세요. 두 번째, 견과류예요. 호두, 아몬드, 땅콩. 이런 견과류의 건강한 지방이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하루 한 줌 정도면 충분해요. 세 번째, 올리브 오일입니다. 지중해 사람들이 심장병이 적은 이유가 바로 올리브 오일 때문이에요. 샐러드 드레싱으로 사용해보세요. 지중해 지역 사람들의 식단을 보면 오늘 말씀드린 것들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심혈관 질환이 적은 거죠. 네 번째, 연어 같은 생선이에요. 연어의 오메가3 지방산이 혈관 건강에 정말 좋습니다. 구워서 드시거나 회로 드셔도 좋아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들 모두 제가 직접 경험하고 검증한 것들입니다. 하나씩만 실천해도 분명 도움이 될 거예요. 건강한 혈관으로 100세까지 건강하게 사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에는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